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레미야서 이십칠 장 십육에서부터 이십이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십칠 장 십육에서 이십이 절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시대적인 흐름, 큰 그림이라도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남유다, 여기 예루살렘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했죠. 불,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멸망한 그 나라는, 멸망시킨 나라는 여기 중원, 우리 표현을 하면 중원, 중원에서 세력을 가지고 있는 아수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습니다. 근데 이 아수르라는 나라가 역사적으로 이제 바벨론에게 의해서 아수르가 점령이 되죠. 그래서 바벨론이 강대국으로 성장하는 상황에서 유다가 지금 멸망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유다는 어디가 멸망시켰냐? 바벨론이 멸망시켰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어서 우리가 천천히 가다 보면 하나님이 칠십 년이 지나서 이스라엘이 돌아오게끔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뭐 다니엘도 있고요. 그쵸? 돌아올 때. 그 다음에 느헤미야가 돌아올 때 그러한 내용들도 있고, 다니엘은 좀 뒤죠. 예, 죄송합니다. 정정합니다. 어, 느헤미야가 먼저 있고 나중에 보면 다니엘서도 있고, 그때마다 나라가 좀 나눠지거든요. 아수르였다가 바벨론이었다가 나중에는 또 페르시아 얘기가 나왔다가 또 그 다음에 알렉산더 뭐 얘기도 나오고 시대적으로 좀 헷갈려요. 그래서 오늘 잠깐 정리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민족사, 저 중동이라고 했던 고대 근동의 타임라인입니다. 자, 여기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를 그냥 영 년으로 보면 원래 예수님이 삼십삼 세에 부활 승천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서른세 살에 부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승천하신 거거든요. 실제적으로 역사적인 사실이니까 예수를 기준으로 에이씨, 비씨로 나눠집니다. 아, 그래서 어, 비씨, 비씨, 기원전, 에이디 비씨, 기원전에 있었던 예수를 이전으로 기원전이라고 하고 예수를 이후로 기원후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계 역사가 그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심 자체가 세계 역사의 분기점이에요. 지금 이천 몇 년이요? 이천이십오 년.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에 이천이십오 년이 지난 건 거예요. 예수가 거짓말이나 헛소문이었다면 세계 역사가 이렇게 잡혀서 오겠습니까? 그래서 그 내용만 봐도 우리가 예수님의 실제적인 임하심을 알 수가 있고, 예수님이 오셨던 그 시간을 영으로 봤을 때 그 이전 시간은 역순으로 올라갑니다. 영에서 육십삼 년 전, 예수님 오시기 전이 육십삼 년 전, 예수님 오시기 오백 년 전, 예수님 오시기 구백 년 전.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그 시기에서 그 앞에 연도는 순차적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역순으로 되어 있어요. 예수님을 기준으로 거꾸로죠. 아시죠? 그래서 이 거꾸로 된 역사적인 연도로 보면 아수르라는 나라가 먼저 강대국이었습니다. 아까 중원에. 여기는 이쪽은 어 이쪽은 이쪽은 중원, 아까 얘기를 했던 전체적인 패권을 진 나라, 강대국 중원을 진 나라의 역사를 이야기를 한 건 겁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아니 처음부터 얘기를 하면 앗수르가 구백 년 전부터 육백 년 정도의 앗수르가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때 북이스라엘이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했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 멸망한 거죠. 그리고 앗수르를 이긴 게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이 통치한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길어야 한 팔십 년, 구십 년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 육백이십육 년에서 오백삼십구 년까지 강대국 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목사님 육백구 년, 육백이십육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는요, 지금처럼 경계가 국경이라는 것이 확고히 정립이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사람들의 이동 속도도 다르고요. 사람들의 어, 상황도 달랐기 때문에 굉장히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 구백 년에서 육백 년으로 넘어오는 앗수르에서 바벨론으로 넘어오는 시기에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점령당하고, 제가 방금 설명드린 건 연차가 경계선이 좀 미묘한 애매한 부분이 경계선이 있다라는 거죠. 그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합니다. 오백팔십육 년이니까 바벨론 통치 한가운데에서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키죠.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에 보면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너희가 돌아오리라라고 하나님이 얘기를 해주십니다. 이 칠십 년이 정확하게 칠십을 계산한 건 아닙니다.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진 않아요. 하지만 칠십 년 어간인 건 맞아요. 하나님이 칠십을 이야기를 하신 내용은 완전한 시간, 칠 아시죠 여러분? 우리가 칠이라는 것이 완전수 개념, 십 만물. 그래서 어쨌든 바벨론에서 칠십 년쯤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하기 시작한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세운 고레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고레스라는 왕이 있는데, 이 고레스라는 사람 왕이 과거에 있었던 과거에 있었던 왕들과 다른 정책을, 정책을 합니다. 이 아수르는요, 민족 혼합 정책을 썼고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멸망한 데에다가 이방인들을 억지로 데려다가 정착시키고 강제로 결혼시키고 그랬죠. 근데 바벨론 같은 경우는요, 민족 혼합이라기보다는 딱히 방향성이 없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바벨론이 남유다에 있는 사람들을 괘씸해서 포로로 잡아갔다 정도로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근데 페르시아는 달라요. 여기에 페르시아의 유명한 고레스 왕이 있는데요. 이 고레스 왕은요, 어떻게 보면 관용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속국으로 있는 나라들에게 많은 호혜를 베풀었어요. 이 고레스 왕이 무언가 봉인지로 남겨놨던 역사적인 자료가 유엔의 사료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고레스 왕이 그 당시에 갖기 어려운 각 민족들에게, 우리나라 표현, 우리들의 표현을 하자면 민족 자결주의를 이야기를 한 건 거죠. 이 고레스 때 우리가 일 차 귀환이 옵니다. 이 고레스가 지나고 나서 이제 알렉산더라는 대왕이 나타납니다. 알렉산더는 영화에 많이 나오잖아요. 어, 굉장히 젊은 알렉산더가 전 세계를 제패해버리죠. 그 알렉산더가 그래서 사실은 알렉산더가 전 페르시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알렉산더가 큰 나라로 오는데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알렉산더가 풍토병으로 갑자기 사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렉산더는 딱 십 년, 십 년 동안 이 세계를 제패해버립니다. 영화 알렉산더를 보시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 알렉산더가 이 페르시아 전체 제국을 접수를 했는데 알렉산더가 십 년 접하고 난 다음에 알렉산더가 죽고 난 후에 알렉산더를 따르던 장군들이 사분열이 됩니다. 뭐 셀루코스 왕조 기타 등등 해가지고 그 사분열이 된 상태에서 이 셀루코스 왕조 시리아 쪽으로 분열됐던 그 나라, 어, 그 사분열이 됐었던 것 중에 그 지류가 한 나라를 얻어서 시리아로 이스라엘을 계속 통치를 하고 있다가 예수님 오시기 백육십칠 년에서 어, 육십삼 년까지 약 백 년 정도 약간 자치의 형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가진 듯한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학자들이 볼 때 완벽한 나라는 아니었다라고 봅니다. 그냥 지역에 있는 인정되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가 자기네의 자치를 가지고 있었던 나라를 회복했었던 시기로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이때 어, 셀루코스 이후에 마카비 반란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치 나라를 일으켰다라고 생각한 하스몬 왕조가 잠깐 세워지고, 이 왕조가 이제 보기에 따라서 왕조냐 아니냐도 또 세계적으로 이, 이견이 있습니다만, 이 하스몬 왕조가 육십삼 년도에 로마에 의해서 점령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이 오시기 육십 년 전부터 로마가 통치한 겁니다. 길지 않아요. 로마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기 시작한 게. 그래서 로마가 육십삼 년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 로마의 통치 상태에서 스토리가 이어지고, 결론은 이렇게 많은 나라가 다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의 시점은 어디냐? 남유다가 멸망하는 오백팔십육 년 정도가 됩니다. 여기에 마지막 왕이 누구죠? 여기 왕이 마지막 망하는 날에 사십 년 동안 나라를 통치했던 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했지 않습니까? 요시야이고 여, 여호아스, 여호야김, 긴, 시드기야인데 예레미야는 이 통째로 이 사십 년 동안 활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예언한 왕들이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여호야긴은 이제 사로잡혀 갔으니까, 포로로 사로잡혀 갔으니까 접촉점이 거의 없고, 여호야김 또는 시드기야가 주 선포 대상입니다. 차이가 뭐냐? 여호야김 같은 경우는요, 정신 차려라. 하나님께 돌아오면 살 수 있다. 시드기야는요, 이미 골든타임을 넘어서 잡혀가라. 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왕들이 예레미야를 대하는 태도는 어땠을까? 성서학자들이 볼 때 여호야김은 예레미야 엄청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쓴 서신을 불로 태워버리기도 했습니다. 성경인 건 거죠. 근데 시드기야는요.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의 메시지에 굉장한 본인의 어, 감흥이 있었던 걸로 봅니다. 하지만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못합니다. 결단이 없어서, 겁이 나서. 왜? 주변에 파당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지만 예레미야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고, 마지막에 예레미야에서의 나중에 보면 시드기야가 예레미야가 죽을 수 있는 위기에서 시드기야가 몰래 몰래 자기 군대를 군사들을 보내가지고 몰래 몰래 예레미야를 살리곤 합니다. 그래서 시드기야와 여호야김의 예레미야를 향한 태도가 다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자, 그러면 예레미야를 읽을 때 누구 때 이야기가 진행되느냐도 또 재밌는 성경 이해의 중요한 분파 하나겠죠. 예레미야 이십칠 장 십육에서 이십이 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십육에서 이십이 절 살펴볼 건데 이십칠 장입니다. 자, 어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어제 거짓 선지자와 예레미야가 싸웠습니다. 그래서 요술자 복술자가 어, 거짓을 예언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십칠 장 십육 절에 이 거짓 예언자들과 대화를 하는 것, 제가 성경 보겠습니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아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십칠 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합니다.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 말을 듣지 말라라는 겁니다. 차이가 있어요. 거짓 예언자. 거짓 예언자는 예레미야의 말을 예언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평화를 이야기를 합니다. 예언을 무시하고 평화를 얘기를 해요. 근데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해요. 그들이 만약 하나님의 선지자라면, 그들이 만약 하나님의 선지자라면 어떻게 함이 맞다라고 예레미야가 얘기를 하느냐? 예언을 무시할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예언을 무시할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이거를 좀 간단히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간단히 얘기를 하면 예레미야가 말하는 것은 이건 겁니다. 예언을 무시할 게 아니라, 예언을 무시할 게 아니라, 아니라 하나님께 회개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 굳이 목사님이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상황과 정황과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들려오는 목소리가 우리는 있을 수 있어요. 왜냐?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양심을 자꾸 건드리시고 나에게 돌아오라라고 해요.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양심으로 찔러주시는 것에 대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애써 외면해요. 무시해요. 때로는 물타기예요. 그게 아닐 거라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애써 무시하거나 물타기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회개하는 게 진정한 예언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기, 무시, 외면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구해야 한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무시 외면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구해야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이십이 절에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예언을 얘기를 많이, 많이 하십니다. 사로잡혀 갈 거다. 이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슨 내, 내용이냐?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 정하신 때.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본인들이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용서는 해주신대요. 그리고 구해주신대요. 그러나 당장은 아니에요. 시간이 있어요. 칠십 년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시간을 감내해야 돼요. 하나님을 믿고 매를 달게 맞아야 된다고요. 매를 정확하게 달게 맞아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다시 리셋이 돼요. 칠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왜 그러느냐라고 버티기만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한 칠십 년 안에도 회복이 안 됐을 거예요. 그 하나님이 이 칠십 년이라는 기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제 변명 그만하고 물타기 그만하고 내가 맞다라고 고집 그만 부리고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대면하고 감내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감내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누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을 내가 따르지 못해서 당하는 일이 있다라고 본인이 생각하는 부분이 있곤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누가 말해서가 아니야. 그리고 자기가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런데 본인은 그 확신을 가지고 있어. 내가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죄송해서 하나님이 나를 가르치시려고 나에게 어려운 시간을 주셨다. 이거는 누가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자기네들이 그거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을 확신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감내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그러면 하나님이 감내하는 모습을 어떻게 보시냐? 나쁘게 보시겠어요? 순종으로 봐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때리시는 징계를 감내함으로 맞고 대면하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순종으로 봐요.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 메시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 외면할 게 아니라 여호와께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무시 외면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구해야 돼요. 제가 우리 교인들은 안 그러니까 얘기를 하지만 floating Christian이라고 얘기를 하고 가나안 교회 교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하나님의 교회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교회 역사에서 그러지 않은 사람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집에다가 놓고 성경책 보고 그냥 아는 대로 읽어보고 서로 돌아가면서 예배 드리면 그게 예배인가요? 그거라도 드리면은 좀 낫다라고 하면 할 말이 없죠. 안 드리는 것보다. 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야 돼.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맞다 그르다 할 것이 아니라 자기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여호와께 묻고 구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에 감내, 그 순간을 감내하고 지켜냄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 이십칠 장 십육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생각하면서 성경 꼭 읽어보시고 또 필사하시는 분들은 필사를 하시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